네, 반갑습니다. 오늘 2월 15일 목요일 범주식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제 밴드입니다. 네, 제 밴드고요. 자, 네이버 밴드 링크 여기 말씀드린 대로, 자, 댓글에 네이버 밴드 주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 클릭하시면은 밴드 주소로 오시게 되면은, 자, VIP반 수익 내역 오늘 5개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런 시장에서 그리고 어제 같은 시장에서 수익 정말 정말 많이 잘 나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무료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네, 무료 추천 드리고 있고, 첫 번째 한글과 컴퓨터는 성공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한농화성 타점 기가 막혔죠 하면서 무료 추천주도 드리고, 그리고 시황 돌려드리고, 네, 반도체 시황 이런 부분들 해서 이제 정말 유익하게, 네, 채워가고 있으니까 밴드, 네, 무료 가입입니다. 많이, 네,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시간외 특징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하는 시간외 특징주, 네, 시간의 말 그대로 정말 좀 다양하게 섹터별로 특징이 좀 나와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시간의 상한가입니다. 자, 볼까요? 나 코리아에프티 167만 주에 6,300원. 나 의미 있다, 그죠? 네, 이 정도 크기면은 내일도 지금 시세가 한 번 더 기대될 수 있는 부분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율주행차 쪽 이제 이슈들이 계속 이제 하이브리드 전기차, 그래서 이제 전기차도 그렇고 자율주행도 그렇고 이 자동차 쪽 시세들이 계속해서 좀 많이, 네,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이 좀 내려가 있었고, 코리아에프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기차 관련해서 이슈를 받고, 굉장히 좀 좋은 흐름들이 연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현대차 제네시스 포함 주력 모델 하이브리드 적용, 국내 유일 카본 canister 그룹에 대한 부분이 많이 좀 부각이 됐죠. 하면서 시간의 상한가도 달성했고, 코리아에프티는 좀 간단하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여차여차 이제 자동차 부품에 대한 설명보다는 코리아에프티의 지금 고점 갱신에 대한 부분을, 네, 목표로 하면서, 자, 오늘 이제 다시 이제 어저께 꼬리 이후에 다시 반등세가 만들어졌거든요. 어저께 6,300원이 52주 신고가, 네, 확실하게 신고가가 나왔고요. 자, 주봉 보고 월봉 보시더라도, 네, 지금의 추세 자체가 쉽게 꺾이기 힘든, 네, 그런 위치에까지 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5,730원에 마감됐는데 6,400원 그대로 고점 갱신, 네, 돌파 보면서 여기를 목표가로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뭐 자동차들이 좀 쉬웠지만 워낙에 지금 한번 시세가 붙으면 강하게 가는 섹터이기 때문에 내일도 코리아에프티 한번 더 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코리아에프티도 그렇고 좋고요.
자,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밑으로 내려와 볼게요. 자, 이랜시스, 와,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이때 고점 갱신되고 이제 낙폭이 나와가지고, 아, 이제 이랜시스 좀 끝났구나. 기준봉 이후에 좀 끝났구나라는 관점들이 좀 많이 지배적이었어요, 사실. 그도 그럴 게 거의 7거래일 가까이 그냥 연속적으로 하락분을 만들다 보니까 관심도 많이 좀 벗어났죠, 사실. 네, 벗어났는데 이게 정말 V자 반등을 그대로 내려온 만큼, 네, 올리더니 이날이 굉장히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2월 13일자. 13일자. 이번 주부터 다시 이제 장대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16% 끌어올렸고 어저께는 27%. 지금 삼성 M&A 지금 웨어러블 모핏이죠. 이랜시스 같은 경우에는. 네, M&A 관련 로봇 이슈들이 삼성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LG도 지금 같이 따라붙고 있고 로봇주들이 어저께도 굉장히 강했던 흐름 자체가 두산로보틱스 같은 대형주들도 같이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을, 자, 전체적인 시세도 시세지만 삼성의 M&A 이슈가 계속해서 살아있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올랐고요. 어저께 올랐고 오늘도 고점 갱신합니다. 와, 이 종목 8,370원까지 갔어요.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에서도 이 정도까지 흐름을 뽑아준다는 거는 이게 진짜 M&A 대상 후보군일까? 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도 좀 끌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 7.78%, 네, 지금 예상 체결은 지금 이제 9.56에 있는데 그래도 7%의 준수한, 매우 준수한 지금 흐름을 만들고 있고요. 이랜시스는 지금 월봉을 보시더라도 그 이전의 흐름들이 없죠. 자, 다시 말하면은 역사상 신고가라는 뜻입니다. 자, 역사상 신고가의 최대 장점, 그 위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재료를 받고 기사화가 되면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른다라는 그런 특장점이 있죠. 자, 8,370원이 목표가가 아닙니다. 자, 이랜시스가 지금 이 정도까지 뻗어나가는 거는 저는 지금 앞자리를 바꿔도 될 것 같아요. 네, 종목 주가에 자릿수를 바꿔도 될 것 같아요. 10,000원 보면서 합니다. 네, 지금 뭐 오지도 않은 주가입니다. 네, 오지도 않은 주가인데 M&A 이슈가 이렇게까지 지금 끌어올린다 라고 할 정도면은 그렇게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8,370원 고점 갱신하는 거 보고 10,000원 돌파까지 한번 우리가 조심스럽게 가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로봇 관련주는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봐야죠. 네, 그런 취지도 있으니까 이랜시스 내일도 좀 강력하게 보는 관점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번 더 내려와 볼게요. 자, 지금 뭐 롯데손해보험 매각 이슈죠. 그리고 링네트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50%. 네, 좋습니다. 근데 제가 좀 더 끌리는 종목이 있어요. 조금 더 끌리는 종목이 있는데 뭐냐면은, 자, 조금 더 내려오면요, 가온칩스입니다.
자, 가온칩스가 우리가 이제 시스템 반도체 얘기할 때, 그리고 디자인하우스 얘기할 때 가온칩스가 항상 그 선두에 있거든요. 9만 원을 돌파했고 98,200원이 어제 자리에 나왔어요. 그리고 이 연속 추세 자체가 30% 이때 상한가, 그리고 나서 어저께 12%, 12%의 급등이 있었고 오늘도 4.68의 급등이 있었어요. 자, 지금 단계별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림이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주봉 보시고 월봉 보시더라도 다 똑같다, 그죠? 가보지 않은 주가 역사상 신고가 자리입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의 가온칩스라면은 충분히 저는 10만원 돌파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도 그럴 게 ARM 얼마 전에 폭등했잖아요. 물론 이제 뭐 조정도 받았긴 했지만 ARM이 이 정도까지 치고 할 수 있는 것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IT 쪽 흐름들이 역사상 어느 때보다도 지금 굉장히 폭발적이에요. 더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엔비디아가 지금 목표 주가가 800불이 넘었는데 저는 1000불 봅니다. 네, 지금 이제 뭐 뜬구름 잡는 얘기 아니라 이제 시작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on-device AI 폰 이제 시작이에요. 거기다 HBM 이제 시작이에요. 네, AI 반도체 이제 쓰기 시작했어요. 주가가 물론 선반영은 됐겠지만 이런 조정의 자리들이 이제 없었다면 문제겠지만 조정의 자리들 겪으면서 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매물 소화하면서 가는 게 중요하니까 가온칩스 10만원 보면서 갑니다. 네, 깔끔하죠? 네, 가온칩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마지막 종목 하나 더 하려고요. 네, 우리 하기에 앞서서 마지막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은 지금 여기 조금 밑에 있고요. 근데 이 종목이 여기 있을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차트로 보시면 알 거예요. 자, 루닛 진짜 오랜만에 말씀드릴게요. 자, 루닛도 보시면은 지금 시간에 네, 지금 마무리가 됐고요. 2.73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 2.74, 2.73으로 마무리가 됐고, 자, 6만원이 깨진 루닛이에요. 네, 루닛 차트 한번 더 다시 갖고 오게 되면은, 자, 루닛 차트 볼게요. 자, 루닛. 지금 차트를, 상품 차트랑 주식 차트 같이 보더라도 굉장히 지금 큰 낙폭이 눈에 띄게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루닛 같은 경우도 이제 권리락 이후에 힘을 좀 많이 못 썼어요, 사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의료 AI 쪽 보험 수가가 굉장히 좀 턱없이 모자라게끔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의료 AI 종목들이 좀 많이 좀 힘들었습니다. 힘들었는데 루닛이라는 대장주가 지금도 정말 매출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었고, 자, 드디어 실적이 나옵니다. 지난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고 매출이 80% 증가했어요.
두 배 더 팔았다는 뜻입니다. 그죠? 그랬고, 자, 전년 대비했을 때 매출액이 여기서 보시면 80.9%, 해외 93, 국내 32. 해외 매출이 지금 굉장히 지배적이죠. 지배적인데 적자폭이 감소되었고 AI 기업들이 초기 비용에 대한 투자 부분 때문에 지금 흑자 나오는, 엄청 흑자 나오는 기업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미래를 보고 다 투자를 하죠. 그런데 처음으로 지금 적자폭이 감소됐어요. 자, 이 종목 보시면 지금 여기 있어요. 말 그대로 바닥 중에 바닥이고 정말 안전하게 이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거든요. 그래서 6만 원 아래에서의 루닛은 진짜 그냥 들어가도 되는 자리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고 루닛은 가볍게 여기까지 볼게요. 구름대. 네, 구름대 진입하는 거 8만 원 자리 일단 볼 테니까 그대로 들어가셔서 그대로 8만 원까지 보는 관점 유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